안녕하세요. TO BETTER magic입니다. 이번 시간은 조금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셨던 마술 강좌들에서는 해주지 않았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더욱더 특별하면서 아주 비밀스러운 그런 강좌가 될 것 같은데요. 다들 오늘은 투배럴매직님이 어떤 마술을 알려줄까, 어떤 묘기들을 알려줄까 하고 카드를 손에 이렇게 쥐고 긴장을 하고 계실 텐데, 오늘은 절대 어려운 것이 없으니까요. 일단은 손에 긴장을 좀 풀어주시고, 카드를 이렇게 내려놓으시고요. 편안한 마음으로 강좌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술 하나를 알려드릴 건데요. 이 기술은 카드 마술에서 정말 강력한 기술들 중에 하나입니다. 여담이지만 제가 이 TO BETTER magic 강좌를 시작하게 된 이유도 바로 이런 중요한 카드 기술들 때문인데요. 최근에 이런 강력한 기술들을 온라인상에서 아무것도 아닌 손기술처럼 알려주는 것을 보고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. 그리고 그런 것을 본 수많은 마술 입문자들이 또 아무렇지 않게 그런 기술들을 퍼뜨리고 다니는 것을 보고 상당한 충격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강좌를 시작하게 되었고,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이 소중한 기술을 잘 알려드릴 수 있을지 항상 고민을 해왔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강좌를 찍는 이 순간에도 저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 나름대로 답을 가지고 있는데요. 그것은 바로 초진지 고품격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는 것. 그것이 제가 현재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더 좋은 마술 문화와 TO BETTER magic, 더 좋은 마술을 위해서 저는 계속해서 좋은 방법들을 발굴해 나갈 것이고요. 그리고 그것이 TO BETTER magic 세상을 만들 수 있다면 지금처럼 최선을 다하듯이 그때도 최선의 방법을 통해서 변함없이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투배럴 magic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이렇게 아주 중요하고 소중한 기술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기술은 바로 카드 브레이크라는 기술인데요. 카드를 손에 쥔 상태에서 특정 위치에 손가락을 걸어둠으로써 특정 위치를 표시하는 그런 방법입니다. 이렇게 글자로 보니까 잘 이해가 안 되시죠? 자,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스윙 컷을 했지만 브레이크를 걸어놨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브레이크를 걸어놓은 지점에는 바로 에이스, 스페이드가 있습니다. 이렇게 특정한 카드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표시하고 또 기억해 두는 것을 바로 카드 브레이크라고 합니다. 이 기술을 쓰게 되면 우리 방향으로부터 오른쪽에 있는 사람에게는 표시한 것이 브레이크가 보일 수도 있겠죠. 또한 앞에 있는 관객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움직이시다가 보일 수가 있으니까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, 그리고 또 카드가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으면 굉장히 어색하고 티가 많이 나겠죠. 브레이크하는 방법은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전체를 넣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살짝 살만 이렇게 걸어 놓는 거고요. 왼쪽에 있는 이 엄지 살 부분으로도 이렇게 올려서 같이 브레이크를 걸 수도 있긴 하겠지만, 이거는 이제 특수한 경우 틸트라고 하는 기술인데요. 그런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잘 덮어서 정리를 깔끔하게 이렇게 해줍니다. 앞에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드가 브레이크한 것 같지 않도록 이렇게 부드러운 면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. 그래서 마술을 조금 하셨다는 분들도 사실 브레이크를 하는 것만 봐도 그 사람의 마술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대충 판가름할 수가 있습니다. 브레이크의 위치도 자유자재인데요. 이렇게 스윙 컷으로 새끼로 살짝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고 이렇게 부드럽게 짝짝 만들어 주시고 브레이크를 걸 수도 있고요. 스윙 컷으로 하는 방법이었고요. 이렇게 위에 있는 카드를 한 장을 이렇게 카운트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새끼로 살짝 걸어놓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많이 사용하게 되는 거는 이제 관객이 카드를 골랐을 때, 카드를 이렇게 골랐을 때 관객 카드를 보여주고 이렇게 덮으시면서 새끼를 타고 브레이크를 거는 방법. 그러면 원하는 위치에서 이 아까 봤던 4크로바를 꺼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조금 응용을 해보면 제가 지금 3카드에다가 브레이크를 걸어놨는데요. 자, 카드를 펼쳐서 자, 카드 한 장 뒤집겠습니다. 3이죠? 3카드를 제가 가운데다 잘 집어넣고요. 브레이크가 걸려 있습니다. 3이니까 하나, 둘, 셋 해주면 3카드가 위로 올라옵니다. 이런 식으로 컨트롤을 할 수가 있답니다. 이 브레이크라는 기술은 아주 소중한 기술입니다. 혹시 아직 브레이크의 소중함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면 앞으로 저의 다양한 브레이크를 이용한 카드 마술을 보시면서 아주 소중한 기술이라는 걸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. 소중하니까 소중하게 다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배우신 이 브레이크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게 되는 카드 마술의 종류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될 겁니다. 하지만 제가 주변에서 마술하는 친구들에게 자주 하는 말인데요. 카드 마술을 많이 안다고 해서 결코 마술을 잘하는 건 아닙니다. 한 가지를 알아도 그 마술을 제대로 할 수 있고 또 누군가를 감동을 시킬 수 있다면, 저는 비록 그 사람이 한 가지밖에 모른다 하더라도 그게 정말 진정한 마술사고 멋진 마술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투배럴매직에서 여러분들의 실력까지도 폭발적으로 증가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. 네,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마술의 중요한 기초 원리나 기술 같은 것들이 있으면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오늘은 다소 좀 길고 지루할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한 번쯤은 하고 싶었던 말이었고 마술을 공부하시는 여러분들이 들어보셔도 좋은 그런 이야기였습니다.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이 브레이크를 활용해서 아주 폭발적인 마술들을 할 수 있으니까요. 지금까지 배우셨던 것들 복습하시고 아직 못 배우신 것들이 있으면 돌아가셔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브레이크를 활용한 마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